여러분은 혹시 왜 사랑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늦게 찾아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사랑이 문을 두드릴 때 그 순간이 젊은 시절에 받았던 어떤 선물보다도 더 특별하고 잊지 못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불같은 첫사랑이나 20대의 열정적인 고백 이야기가 아닌 인생의 긴 여정을 거의 마쳐갈 무렵에야 비로소 자신의 반쪽을 찾게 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심현섭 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관객들을 웃게 했던 유명 개그맨, 그리고 100번의 소개팅을 해도 여전히 혼자였던 소백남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인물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늘 웃음이 끊이지 않았지만 무대 뒤에서는 수없이 많은 한숨을 삼켜야 했던 삶. 하지만 54세가 되어서야 그는 진짜로 가슴을 설레게 하는 사랑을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나요? 심현섭 씨의 인생 여정에는 늘 특별한 숫자가 함께했습니다. 마치 운명이 그에게 무언가를 속삭이듯 사랑의 길목마다 숫자들이 이야기를 품고 있었죠. 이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여러분께 모두의 가슴을 뛰게 할 숫자로 남은 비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수많은 드라마에서 행복의 눈물을 보아왔더라도 이 비밀만큼은 잊지 못할 겁니다. 저와 함께 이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왜 한 중년 남성의 사랑 이야기가 이렇게까지 깊은 울림을 주는지, 그리고 왜 행복은 늦어도 결코 늦지 않은 것인지, 그 용기의 의미를 여러분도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유명인의 삶은 겉으로 보기엔 마치 장미꽃길만 걷는 것처럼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아무도 모르는 긴 외로움의 여정이 숨어 있습니다. 수많은 명작 코미디로 수백만 시청자에게 웃음을 선사했던 심현섭 역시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마음 한구석에 외로움을 조용히 간직해왔죠. 무대가 닫히고 박수 소리가 점차 사라진 밤이면 내 병만이 남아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허전함과 마주하곤 했습니다. 누군가는 물었습니다. 그렇게 유쾌하고 재능 넘치며 인기 많은 분이 어째서 연애에선 그렇게 고생을 하셨나요? 언뜻 보면 단순한 질문 같지만 사실 그 속엔 성숙한 어른만이 느낄 수 있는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심현섭에게는 인맥도, 소개 자리도, 지인과 동료, 심지어 결혼정보회사의 만남도 결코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자신만을 온전히 바라봐줄 한 사람을 기다려왔고, 단지 사회적 기대에 맞추기 위한 관계에는 마음을 주지 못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수많은 낯선 얼굴 앞에 앉아 100번이 넘는 소개팅을 겪는다는 것, 매번 새로운 희망을 품지만 이내 돌아오는 실망감. 외부에서 보면 그저 숫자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심현섭에게 있어 매 만남은 치열한 고민의 시간이었고 간절함과 상처받을 두려움 사이에서 끊임없이 줄다리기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리 마음을 열고 인연을 믿어도 진짜 사랑은 번번이 비켜가는 듯 운명의 잔인한 장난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은 모두에게는 자신의 반쪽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 반쪽을 찾아가는 길은 결코 조급하거나 쉽게 포기하는 이들에게 허락되지 않습니다. 소개팅 100번 한 남자라는 별명 뒤엔 감정에 타협하지 않는 심현섭의 인내와 용기, 그리고 가벼운 만남으로 채울 수 없는 마음의 단단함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진솔함과 자존감이 세간의 시선이나 동정 섞인 말에도 흔들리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가끔은 그도 생각했습니다. 그냥 혼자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 이미 익숙한데. 하지만 명절이면 가족, 친구들이 모여 아이들 웃음소리가 가득할 때 마음 한켠에선 또다시 진짜 사랑, 진짜 온기를 갈망하게 됩니다. 비록 한 번뿐일지라도 온전히 내 사람이기를 바라는 그 마음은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았죠. 세월이 흐르고 청춘은 점차 저물었지만 인연에 대한 믿음만큼은 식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수많은 실패와 동정 어린 시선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때로는 기대감에 부풀었고 때로는 무덤덤했지만 깊은 내면엔 언제나 기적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더 이상 큰 기대조차 하지 않을 무렵 외로움도 행복의 한 조각임을 받아들이던 그때 운명은 심현섭 앞에 완전히 새로운 만남을 안겨줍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운명은 내가 준비되었을 때 비로소 찾아온다고. 심현섭에게는 그 순간이 바로 54살에 찾아왔던 것입니다. 103번째의 인연사랑이 가장 뜻밖의 순간에 찾아오다. 사람들은 종종 더 이상 쫓지 않을 때 행복이 스스로 다가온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야말로 심현섭의 인생 여정에 꼭 맞는 문장일 것입니다. 100번이 넘는 소개팅에서 희망과 실망을 반복한 끝에 남들은 이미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안정된 가정을 꾸린 나이에 심현섭은 다시 한번 새로운 만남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운명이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103번째 만남. 그냥 숫자에 불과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심현섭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마주한 여성은 화려한 외모도 조명을 받은 무대 위의 주인공처럼 눈에 띄는 존재도 아니었지만 조용하고 따스한 에너지가 묘하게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정영림, 평생의 동반자가 될 여성이었습니다. 이전의 어떤 소개팅과도 달리 두 사람의 대화는 어색함도 억지로 꾸미는 모습도 없었습니다. 과거라면 각종 질문과 상대의 눈치를 살피는 면접 같은 시간이었겠지만 이번에는 서로의 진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풀어냈습니다. 젊은 시절의 아픔과 실수, 길게 이어진 외로움, 그리고 소중한 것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까지. 이제는 더 이상 조건이나 현실적인 계산, 혹은 첫눈에 반한다는 환상에 기대지 않고 그저 남은 삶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를 찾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아마 이런 담백함이 두 사람의 마음을 이어준 가장 큰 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수많은 허무한 만남 끝에 심현섭은 처음으로 자신이 상대를 만족시키려고 억지로 연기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경험에서 우러난 서툴지만 따뜻하고 진솔한 남자 그대로의 모습이었고, 정영림 역시 자신의 약점과 상처를 숨기지 않은 채 온전히 받아들였습니다. 서로의 진짜 모습을 완벽하지는 않지만 인간적인 부분까지 함께 이해하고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솔직함과 공감이 둘의 관계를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성장시켰습니다. 1년 남짓한 교제를 거쳐 두 사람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심현섭 자신조차 이제 결혼은 내 인생에 없는 일이라 체념했던 순간이 있었지만 진심이 통할 때 시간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입니다. 시간이 짧아 보여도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진짜였고 둘이 함께 만든 행복은 세상의 모든 의심을 뛰어넘기에 충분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심현섭과 정영림의 사랑 이야기는 이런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행복은 일찍 오거나 늦게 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마음을 열고 진심으로 누군가를 소중히 여길 준비가 됐을 때 비로소 찾아온다는 것. 왜 54세나 돼서야 사랑을 만났을까? 라는 질문도 있지만 사실 인생이란 언제 어떤 인연이 다가올지 모르는 법입니다. 진짜 성숙함이란 상처와 기다림을 통해 진정한 관계의 가치를 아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이 진짜로 움직일 때 나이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점입니다. 100번의 실패를 딛고 결국 가장 행복한 늦깎이 신랑이 된 심현섭의 모습은 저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세상 일은 정말 알 수 없기에 기대와 조급함을 내려놓고 나면 오히려 더 큰 행복이 우리 곁에 찾아오기도 하죠. 이 두 사람의 사랑은 조용하지만 깊어서 오랫동안 사랑을 포기했던 이들에게도 다시 한번 희망을 선물하는 듯합니다. 어쩌면 인생 후반에 찾아온 사랑의 기적은 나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하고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작은 순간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최고의 선물 아닐까요? 역사적인 결혼식, 늦게 온 행복, 그러나 찬란하게 빛나다. 아마도 54세의 남성이 결혼식장에 들어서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보는 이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장면은 없을 것입니다. 더 이상 풋풋한 청년의 어색함이 아니라 인생의 파도를 온몸으로 겪어낸 이만의 침착함과 성숙함이 얼굴에 묻어나옵니다. 지난 4월 20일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식은 가족, 친구들, 그리고 그를 화면 너머로만 보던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겼습니다. 그날을 장식한 숫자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103번의 만남, 1년간의 연애, 54세에야 비로소 입어본 턱시도, 1,400명이 넘는 하객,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모인 120여 명의 심씨 일가. 이 모든 것은 단순한 명성을 넘어 절대 꺼지지 않는 인연에 대한 믿음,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만들어낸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저는 수많은 결혼식에 참석해왔습니다. 화려한 연예계의 결혼식부터 시골의 소박한 예식까지. 하지만 심현섭이 수천 명의 축복 속에서 정영림의 손을 꼭 잡는 그 순간만큼 가슴 벅찬 장면은 좀처럼 없었습니다. 그의 미소에는 더 이상 늦었다는 조심스러움이 아닌 마침내 진정한 안식을 찾았다는 자부심과 만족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영림의 눈빛에서도 오랜 외로움과 아픔이 모두 치유된 듯한 감사함이 반짝거렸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축제를 넘어 오랜 시간 솔로로 지내며 스스로를 의심했던 수많은 이들에게 행복은 젊은이들만의 특권이 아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심현섭의 결혼은 여전히 삶에 치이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꿈꿔왔던 순간이 반드시 찾아온다는 용기를 심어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이 결혼식이 숫자 외에 무엇이 그렇게 특별한가요? 인생의 굴곡을 경험해본 저로서는 바로 이 결혼식이 우리 사회에, 특히 중년 세대에게 전해주는 긍정적인 에너지, 살아있는 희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연애에 서툴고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 사랑을 미뤄왔던 한 사람이 마침내 당당하게 자신의 행복을 세상에 선언하는 모습. 그 자체로 중년들에게 새 힘과 따스함을 선사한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진정 소중한 것은 나이나 명성이 아니라 심현섭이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한번 사랑에 도전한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결혼식은 늦게 울리는 사랑의 노래이지만 그 선율은 오히려 더 깊고 아름답게 퍼져나가 이제 내겐 기회가 없나라는 이들에게 큰 울림과 위로를 남겼습니다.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저는 여러분께, 특히 중년에 접어든 분들께 꼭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과 행복에 대해 고민하고 망설이고 계신가요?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때론 외로움과 고독이야말로 진짜 사랑을 만나고 소중함을 느끼게 하는 가장 좋은 스승이 되어줍니다. 나이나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동화 같은 인연을 만날 자격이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예상보다 늦게 찾아올지라도요. 심현섭의 이야기는 아름답게 끝이 났지만 그 여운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어떤 나이, 어떤 시기든 사랑이라는 기적을 믿는 한 반드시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